오늘 저희에게 주신 말씀은 이사야서 29장 1절에서 14절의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29장 1절에서 14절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이 합독하여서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슬프다 아리엘이여, 아리엘이여, 다일이 진친 성읍이여, 해마다 절기가 도래오거니와 내가 이 아리엘을 괴롭게 하리니 그가 슬퍼하고 애곡하며 내게 아리엘과 같이 되리라. 내가 너를 사면으로 둘러 진을 치며 너를 애워 대를 쌓아 너를 치리니 내가 낮아져서 땅에서 말하며 내 말소리가 나직히 티끌에서 날 것이라. 내 목소리가 신접한 자의 목소리같이 땅에서 나며 내 말소리가 티끌에서 지껄이리라. 그럴지라도 네 대적의 무리는 세미한 티끌 같겠고 강포한 자의 무리는 날려가는 겨 같으리니 그 일이 순식간에 갑자기 일어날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레와 지진과 큰 소리와 회오리 바람과 폭풍과 맹렬한 불꽃으로 그들을 징벌하실 것인즉 아리엘을 치는 열방의 무리 곧 아리엘과 그 요새를 쳐서 그를 곤고하게 하는 모든 자는 꿈같이 밤의 환상같이 되리니 주린 자가 꿈에 먹었을지라도 깨면 그 속은 여전히 비고 목마른 자가 꿈에 마셨을지라도 깨면 곤비하며 그 속에 갈증이 있는 것 같이 시온산을 치는 열방의 무리가 그와 같으리라. 너희는 놀라고 놀라라. 너희는 맹인이 되고 맹인이 되라. 그들의 취함이 포도주로 말미암음이 아니며 그들의 비틀거림이 독주로 말미암음이 아니니라. 대저 여호와께서 깊이 잠들게 하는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사 너희의 눈을 감기셨음이니 그가 선지자들과 너희의 지도자들인 선견자들을 덮으셨음이라. 그러므로 모든 계시가 너희에게는 봉한 책의 말처럼 되었으니 그것을 글 아는 자에게 주며 이르기를 그대에게 청하노니 이를 읽으라 하며 그가 대답하기를 그것이 봉해졌으니 나는 못 읽겠노라 할 것이요 또 그 책을 글 모르는 자에게 주며 이르기를 그대에게 청하노니 이를 읽으라 하며 그가 대답하기를 나는 글을 모른다 할 것이니라. 주께서 이르시되 이 백성이 입으로는 나를 가까이 하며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나 그들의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났나니 그들이 나를 경외함은 사람의 계명으로 가르침을 받았을 뿐이라. 그러므로 내가 이 백성 중에 기이한 일, 곧 기이하고 가장 기이한 일을 다시 행하리니 그들 중에서 지혜자의 지혜가 없어지고 명철자의 총명이 가려지리라. 아멘.
네, 저희가 지금 함께 나누고 있는 이 이사야 본문은요, 이사야서 28장까지에서 28장부터 33장까지 이르게 되는 6화에 대한 말씀 중에 한 부분입니다. 본문에서는 하나님께서 아리엘로 지칭되는 예루살렘의 영적 어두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1절과 2절을 보게 되면 슬프다 아리엘이여 아리엘이여 다윗이 진 친성읍이여 해마다 절기가 돌아오거니와 내가 아리엘을 괴롭게 하리니 그가 슬퍼하고 애곡하며 내게 아리엘과 같이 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 볼 수 있는 것은 해마다 절기가 돌아오려니와 라는 표현입니다. 이 말은 매년 새해가 돌아올 때마다 이 예루살렘에서 절기를 지킨 것, 그것을 염두에 두고 쓴 그러한 말입니다. 이는 유다가 절기를 지키는 것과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일에 있어서는 매우 열심이었다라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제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제사나 절기를 원래 싫어하셔서 그런 것일까요? 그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제사를 싫어하신 이유, 기뻐하시지 않은 이유가 무엇이냐면 이 당시에 유다 백성들이 드리는 제사, 지키는 절기가 형식적인 것이며 죄악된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본다면요, 그들은 죄악과 함께 드리는 제사, 죄악을 저지르고 그것을 회개하지 않는 제사, 죄의 피가 아직도 묻어있는 그러한 부정한 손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을 기만하는 그런 제사를 드렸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오늘 본문이 얘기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 되어서 슬픈 아리엘이 되고 만 것입니다. 이러한 거짓된 제사, 헛된 제사를 드림으로써 비극에 처한 이 예루살렘의 모습은 과거 하나님을 향한 믿음도 없이 드린 가인의 제사와 그리고 그가 걸어가게 된 그 비참한 그 결말을 떠올리게 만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자들을 3절과 같이 내가 너를 사면으로 둘러 진을 치며 너를 애워 대를 쌓아 너를 칠 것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4절을 보면 내가 낮아져서 땅에서 말하며 내 말소리가 나지키 티끌에서 날 것이라. 내 목소리가 신접한 자의 목소리같이 땅에서 나며 내 말소리가 티끌에서 지껄이는 것 같이 아무 주목도 받지 못할 것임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이 말씀은 본문의 그 앞선 28장에 있는 그 15절의 말씀을 상기시켜 줍니다. 거기서 예루살렘 지도자들이 이사야가 전하는 하나님의 심판의 경고를 듣고도 자신들은 사망, 스올과 언약하였기에 아무리 큰 재앙이 밀려올지라도 자신들에게는 미치지 못한다라고 장담하는 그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 네, 이 말이 뜻하는 것이 무엇이냐면요, 그들은 이미 든든한 힘과 세력을 확보하였으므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다고 하여도 자신들은 안전하게 보존될 것이라 그렇게 호언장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유다가 만왕의 왕이시며 만군의 그 하나님이신 하나님 앞에서 취해야 될 그 합당한 태도가 무엇이었겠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엄중하게 받아들이고 자기 스스로를 낮추며 겸손히 회개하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들이 이 같은 태도를 취하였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심판의 자리가 아닌 구원의 자리로 이끄셨을 것입니다. 그들을 회복시키시며 그들을 튼튼한 그 터 위에 세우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기고요, 그 말씀을 조롱하고 말씀이 보장하지 않는 그 안전을 스스로 장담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이 이처럼 하나님의 심판의 경고 앞에서 회개할 줄 모르고 자신을 높인 것은 예루살렘 성의 그 견고함을 믿었기 때문이고요. 그리고 결정적으로는 그 시대 가운데 강국이라 할 수 있는 애굽을 믿고 의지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일로 인해서 예루살렘은 땅의 끝까지 그렇게 낮아지게 되는 그러한 일을 겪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예루살렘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9절입니다. 너희는 놀라고 놀라라. 너희는 맹인이 되고 맹인이 되라. 그들의 취함이 포도주로 말미암음이 아니며 그들의 비틀거림이 독주로 말미암음이 아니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 말씀은 이 유다 백성들, 이 예루살렘 사이에 만연했던 그 영적인 무지와 완악함에 따른 결과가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실제로 하나님은 이 교만하였던 예루살렘이 도저히 감당해낼 수 없는 넘치는 재앙을 보내심으로써 그들이 더 이상 낮아질 수 없는 그 상태까지 내려가게 하셨습니다.
이 일들은 하나님을 떠나 살았고 하나님 앞에서 무지한 삶, 하나님의 말씀과 상관없이 살고 있는 이 백성들에게 반드시 일어난 일입니다. 그들이 그 같은 삶을 고집한 더 이상의 소망도 내일이 없음을 하나님께서 확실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성경의 인물 가운데서 그 대표적인 인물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인물은 바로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었던 사울입니다. 세상에서 왕처럼 미래가 보장된 자, 왕처럼 견고한 위치에 서 있는 자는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사울은 왕이면서도 이러한 삶과는 아주 거리가 먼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신하인 다윗을 쫓아다녔지만 실제로는 다윗에게 쫓겨지는 듯한 그러한 불안과 초조함에 떨면서 살았습니다. 왕으로서 내일을 바라보면서 나라의 미래를 생각하며 백성들을 바른 그런 길로 이끌어야 했지만 한 치 앞도 내다보지 못하는 맹인처럼 어리석은 판단만 내리고 살아갔습니다. 그가 마땅히 의지해야 될 하나님을 버림으로써 술 취한 자처럼 그렇게 방향 감각 없이 살며 신접한 자를 결국에는 찾게 되는 그러한 비참한 일을 행하면서 그렇게 살아갔습니다. 사울이 이러한 삶을 살아야 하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그가 하나님을 붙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가 왕임에도 불구하고 진정한 왕이신 하나님을 붙들지 않음으로써 그 진정한 왕이신 하나님과 대적하게 되는 그러한 삶을 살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러한 경우만 얘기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와 반대되는 그 상황도 우리에게 분명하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좋아하는 시편의 그 말씀처럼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인생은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처럼, 그리고 신약 성경에 하나님께서 이 말씀 위에 세워진 그 반석 위에 세워진 그 집처럼 우리가 흔들림도 요동함도 없는 그러한 견고한 인생을 하나님을 의지할 때 우리가 얻을 수 있게 될 것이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기이한 일들이 일어날 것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14절을 보게 되면 그러므로 내가 이 백성 중에 기이한 일, 곧 기이하고 가장 기이한 일을 다시 행하리니 그들 중에서 지혜자의 지혜가 없어지고 명철자의 총명이 가려워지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이 말씀은 유다 사람들이 형식적으로 하나님을 섬긴 데 대한 하나님의 조치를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여기서 기이하다라고 하는 이 말이 세 번이나 반복되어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앞으로 유다에게 행하실 일들이 그들이 납득하기 어려운 일들이 될 것임을 매우 강조하고 있는 그러한 말입니다. 그렇다면 이 유다 백성들에게 기이한 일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아마도 이 예루살렘에 임하게 되는 그 재앙을 말하는 것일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민이 그러한 재앙을 당하는 것, 네, 이 당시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 이 유다 백성들은 이해하기 어려운 일이었을 것입니다. 물론 이 유다는 앗수르나 이 바벨론의 침공을 당하기 전에 여러 번 이방 나라들로부터 공격을 당하였습니다. 그러나 이전에 있었던 이방 나라의 침공은 유다에게 위협이 될 수는 있어도 그들 자신이 아예 멸망하게 될 것이라 라고 하는 그러한 위기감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앗수르와 이 바벨론의 공격은 이 유다가 이 땅에서 완전히 멸망하게 될 것 같은 그러한 위기감을 던져주었는데요. 네, 그러한 이유 때문에 이 유다 백성들은 자신들이 하나님의 선민인데 이 성전이 있는 이 예루살렘이 망하게 될까라고 하는 그러한 기이한 일을 겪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유다 백성들 입장에서는 기이한 일이었을 뿐 하나님 입장에서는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유다 사람들이 이 일을 기이하게 여긴 것은 자신의 신앙의 상태를 올바르게 그렇게 돌아보지 못하였기 때문입니다. 당시 유다는 형식적인 종교 행위에서 열심을 내었을 뿐 하나님을 진심으로 경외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주어주시는 그 말씀을 진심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오히려 조롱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자신들이 형식적인 종교 행위로 열심을 내고 있다라고 하는 그 사실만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보호하심을 받을 줄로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나라가 망할 것 같은 그런 위기가 닥쳤을 때에 그들은 이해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의 입장에서 본다면 이 유다에게 임하게 될 재앙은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하나님 앞에서 아주 형식적이고 제약된 제사를 드렸기 때문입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을 때에 그들이 마음 문을 열고 그 말씀을 조금이라도 진지하게 받아들였다고 한다면 그들이 그 말씀으로 인하여서 하나님 앞에 나아갔다고 한다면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길을 여시고 이들을 다시 반석 위에 세우시며 이들을 튼튼히 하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유다는 끝끝내 그렇게 하지 못하였습니다. 네, 이러한 모습이 오늘날 우리의 모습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수많은 예배의 자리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갑니다. 그리고 우리는 헌신과 봉사 그리고 헌금으로 하나님 앞에 그렇게 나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의 그 예배의 모습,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모습이 마치 이 유다 백성과 같은 그러한 마음으로 나아가지는 않는지요. 네, 이 새벽 우리 스스로를 살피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무엇을 원하시는지 살필 수 있는 이 새벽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하나님 앞에 나아감에 있어서 부족한 모습이 있다고 한다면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돌이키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감으로 인하여서 다시 회복되고 소생되어서 우리가 이전보다는 더욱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나아갈 수 있는, 그래서 이 심판을 넘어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온전히 들어가 그 하나님과 함께 영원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그러한 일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풍성히 있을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죄와 사망 가운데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하나님 백성으로 삼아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땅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온전한 그러한 모습들을 보여야 되지만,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 앞에 나아감에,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살아감에 부족한 모습들이 있지는 않았는지요. 하나님, 유다에게 하나님께서 명하시는 그 두 번째 화의 모습을 통하여서 우리의 자신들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그저 형식적인 하나님 아버지 죄악된 그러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오는 그런 예배의 모습이 있었다고 한다면, 하나님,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서 이 문제를 해결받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온전함으로 하나님 우리가 첫상을 회복한 그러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주의 말씀이 우리에게 하나님 아버지 온전히 임할 수 있게 되게 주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여서 우리가 오늘보다는 내일이, 내일보다는 그 다음 날이 주님을 더욱더 의지하며 주님께 더욱더 겸손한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에게 이러한 모습이 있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모습을 보는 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그 자들이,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우리의 등을 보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와 같은 그런 믿음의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드시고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